자, 여기 뭐 The Holy Grail 나왔어요. 이게 주어죠. 그 다음에 동사가 요겁니다. was입니다. 자, 이 Holy Grail은 궁극적인 목표를 얘기하는 겁니다. 궁극적 목표. 근데 얘가 이제 원래는 성배란 뜻입니다. 기독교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성배란 뜻입니다. 그래서 이게 비유적으로 많이 쓰여요. 이룰 수 없는 목표나 애매한 목표 그런 뜻도 있습니다. 근데 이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personality test였다는 얘기입니다. 뭐냐면 이거 이 성격, 개성 테스트였어요. 개성 또는 뭐 성격 개성 테스트였습니다. 창의성 되겠습니다. 창의성 연구가 있었는데 그 연구의 목표가 이거였어. 그 창의 첫 번째 물결. 창의성 연구의 첫 번째 물결, 창의성 연구의 그러니까 첫 번째 창의성 연구가 첫 번째 나왔을 때 그 목표가 개성, 성격 테스트였다는 얘기입니다. 알겠어요? 이 창의성 연구가 처음 나왔을 때 그 목표는 바로 personality test였다는 얘기입니다. 그죠? 얘는 목적이 뭐냐? 아, 이거는 목적으로 봐도 되고 형용사적 용법으로 봐도 됩니다. 할 수 있는 테스트, 할 수 있는 <clears throat> 측정할 수 있는 테스트였다. 측정할 수 있는 테스트였다는 얘기입니다. 뭘 측정해? 일반적인, 보편적인 창의성의 능력이구나. 일반적인 창의성이 있는데 그 창의성을 측정할 수 있는 테스트였다라는 거죠. That과 똑같은 방식으로. 자, in the same way that 뭐뭐 뭐뭐와 똑같은 방식으로 뭐 이런 뜻입니다. 자, IQ가 측정을 하는 거죠. 측정하는 거다. IQ는 측정하는데 보편적인 또 일반적인 지능이죠. 지능을 측정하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창의성 능력을 측정할 수 있는 그러한 개성 검사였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개인이 있어요. 한 사람, 한 사람의 창의성이라는 것, 창의성의 스코어, 점수가 있구나. 점수는 자, 이게 스코어 주어네 should tell이 동사가 되겠습니다. 그죠?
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야. 이것을 말해주는 거야. 이게 DO가 되겠어. 그 또는 그녀의 창의적인 잠재력, 이거를 이제 말해주는 겁니다. 창의성 점수라는 게 테스트 보면 점수가 나올 거 아니야, 그지? 테스트 보면 점수 나오잖아. 그래서 그 점수를 보면은 그 사람의 창의적 잠재력을 알 수가 있는 거야. 그죠? 어디에서의 잠재력이냐? 어떤 분야에서의 잠재력. 그죠? 노력. 노력이 들어가는 분야에 있어서의 창의적 잠재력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꼭 뭐뭐처럼. 꼭, 그리고 just like, 꼭 뭐뭐처럼. IQ 점수라는 걸 있죠? IQ 점수라는 것이 뭐야? 수동태네, 그죠? Be limited to 어디 어디에 또는 어디 어디로 제한, 국한 되다 이런 얘기. 맞아요? 아. 여기 뭐 물리학 같은 거, 수학 같은 거, 아니면 문학 같은 거. 그죠? 근데 여기로만 국한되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IQ가 높아. IQ가 높으면 얘는 물리학도 잘할 것 같고 수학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뭐도 잘하고 그럴 거라는 거죠. 즉 특정한 하나에만 제한되는 게 아니야. IQ 점수가. IQ 점수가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 그런데 말이죠. 그런데 까지 1970년대까지 말이죠. 이 심리학자들은요, 깨닫게 됐어요. 요거 숙어 나왔어. Such A as B. 그죠? B와 같은 A, B와 같은 것. 그러니까 일반적인 창의성 지수, 일반적 창의성 지수와 같은 것, 일반적인 창의성 지수와 같은 것은 없다. 없다. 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. 언제? 1970년대.
창의적 사람들은요, 창의적이지가 않았습니다. 그죠? 어디에서? 일반적인 거야. 그 다음에 보편적인 거야. 방식에서. 일반적이고 보편적 방식에서는 창의적이진 않았습니다. 그들은 말이죠, 창의적이었어요. 사람들입니다. 사람들 창의적이었다. 어디에서? 특정한 영역에서, 활동 영역에서. 일반적이지 않았다는 얘기죠. 그죠? 특정한 활동 영역, 동격입니다. 그 특정한 활동 영역을 다시 말하면 특정한 이것도 영역입니다. 영역, 영역 또는 뭐 범위, 어쨌건 야, 특정한 영역에서만 활동적이더라 라는 것이었어요. 그러니까 universal한 게 아니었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우리는요, 자, expect 목적어 to부정사, 목적어가 to 하는 것을 예상, 기대하는 겁니다. 우리는 기대하지 않습니다. 창의적 과학자가 또한 재능 있는 화가가 될 수 없다는 것, 되기를 기대하진 않아요. 그죠? 자, 창의적인 바이올린 연주자라는 사람이 창의적인 지휘자일 수 없죠. 이진 않을 것이다. 그리고 말이죠. 창의적인 지휘자는요, be good at ing죠. 뭐뭐 하는데, ing 하는데 능숙하다 이런 얘기죠. 능숙하지 않을지도 몰라요. 작곡하는데, 새로운 작품 그런데 능숙하지 않을지도. 심리학자들은 이제 알고 있어요. 뭘 알아? 창의성이라는 것이 특정 영역에만 국한된 것, domain specific하다는 거죠. 영역, 그러니까 이게 특정 영역에 한정된 이런 정도로 보면 돼요. 특정 영역에 한정되었다는 것을 이제 알고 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